예, 오늘이 3월 26일입니다. 또 일 마치고 밭에 나왔는데, 오늘은 그냥 한번 둘러보고, 그리고 요 조그만 공간에 그 열무 좀 심으러 왔어요. 지금 시간이 6시 15분인데 해가 많이 길어졌어요. 그래, 이거 후다닥 여기에 열무 심고 그리고 갈 건데, 열무는 뭐 판매용으로 할 거 아니면은 한 이 정도만 심어도 충분해요. 김치 담을 수 있고, 뭐 열무김치를 담던 안 그러면 열무 무김치를 담던 뭐 그 먹을 양은 충분하고, 그리고 의외로 열무는 또 그렇게 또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이렇게 뭐 많이는 안 심고 한 요 정도만 심고, 또 열무 씨가 많이 들어 있으니까 그거를 또 이제 뭐 씨 있는 만큼 다 심는다고 심는 분들 계시는데, 그래 되고 나니까 열무는 단순 뒤처리가 참 곤란해요. 남들 갖다 줄라 해도 요즘 뭐 다 시장 가면은 마트 가면은 깨끗하게 다듬어서 나오는데, 그 흙 묻은 거 그대로 갖다 줘봤자 별로 좋아하는 분들도 안 계시고, 아유 물론 앞에서는 아유 고마워요 맛있겠네 하고 뒤로 돌아서면 아유 이거 누구 보러 다 가리라고 막 그렇게 험담하는 분들도 계시고, 그러니까 열무는 딱 자기 먹을 정도, 그러니까 좀 많이 심지 마세요. 소량으로 심으세요. 일단 요 부분 이제 흙 한번 뒤집고 고랑 내고 그리고 열무 심어 볼게요. 저는 이거 퇴비를 이렇게 뿌려 가지고 지금 그 밭을 만들었는데, 예, 원래 여기에 뭐 봄에 심으려 먹으려고 이렇게 봄동 씨를 조금 뿌려놨는데, 예, 큰 거는 좀 방금 수확을 좀 했고 작은 것들은 뭐 뽑아서 버려야겠네요. 예, 옆에는 작년 가을에 이렇게 그 쪽파, 짬파 좀 심어놨는데, 가을에 볼품없던 쪽파가 지금 봄 되면 이렇게 싱싱하게 성장해요. 근데 이게 참 좋은 게 굉장히 부드러워요. 김치 담아도 그렇고 또 어떤 분들은 이렇게 쪄서도 먹던데 참 부드럽고 좋습니다. 그래서 가을에 이렇게 그 쪽파 상태가 안 좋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밭에 한번 남겨놔 보세요. 그럼 봄 되면은 이게 그 씨 맞아 할 정도로 이렇게 싱싱하게 자라가지고 아주 부드럽고 맛있습니다.
예, 여기 뭐 흙을 뒤집고 있는데요. 저는 여기 뭐 딴 거 안 하고 그냥 퇴비하고 이렇게 낙엽만 이렇게 섞어 놨는데, 근데 여기 이제 비료를 주는 게 좋냐 안 주는 게 좋냐. 근데 저 같은 경우도 뭐 이거 직접 먹을 거라서 비료를 선호하지는 않는데, 근데 경험상으로 봐서는 열무 같은 경우는 비료를 좀 주는 게 좋아요. 일단 비료를 주고 나면은 첫째 뭐 성장도 빠르고 좋을 분들은 좋지만은 나중 돼서 이렇게 조금 비료를 안 준 거는 성장이 조금 더디더라고요. 예, 그러고 나서 무슨 차이가 있냐면은 비료를 뿌린 거는 빨리 성장해서 부드러워요. 근데 비료를 주지 않고 키운 거는 좀 뻑세다 그럴까? 약간 좀 질기고 줄기가 좀 질기고, 예, 성장도 조금 늦고 그런 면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열무 심을 때는 퇴비하고 비료를 조금 미리 해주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뭐 당연한 이야기겠지만은 퇴비나 그 비료를 넣을 때는 심는 날 바로 넣으면 안 돼요. 그러버리면은 발아율이 굉장히 떨어집니다. 그래서 그 뿌릴 것 같으면은 퇴비나 비료는 한 늦어도 일주일 전에 미리 뿌려두는 게 좋아요. 저 같은 경우는 뭐 일단 안 뿌리고, 그리고 뭐 집에서 저는 열무김치를 참 좋아하는데 다른 가족들은 열무김치를 별로 좋아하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직접 먹을 거니까 비료는 쓰지 않고 그냥 퇴비만 이래가지고 심어 볼게요. 예, 뭐 땅은 대충 골아줬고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심어야겠네요. 곧 어두워질 것 같아요. 예, 모든 씨는 이렇게 깊게 심지 않는 게 좋다 했는데 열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근데 상추보다는 조금 깊게 심어주는 게 좋아요. 열무도 나중 그 뿌리 쪽으로 자라나가니까 너무 얕게 심어버리면은 성장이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열무는 조금 상추보다는 좀 깊게 이렇게 골을 파주시고, 간격은 뭐 한 이 정도 간격하면 되겠어요. 15cm 요 정도 되겠네요. 뭐 열무를 정말 크게 싱싱하게 키우고 싶다 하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내지 말고 뭐 이렇게 한 고랑에 양쪽으로 이렇게 해서 두 줄로 심어 보세요.
그럼 훨씬 더 튼튼하게 자라고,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뭐 요 자투리 땅에 조금 심는 거니까 지금 이런 식으로 해서 심을 거예요. 열무도 땅 크게 베 가지고 나중 그 수확량이 꽤 많은 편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양이 너무 많아 버리면은 뒤에 처치곤란이에요. 뭐 이 사람 저 사람 나눠줘야지 싶은데 막상 나눠줄 때 되면은 아유 그거 뽑아 가지고 막 이것저것 한다고 힘들어 죽겠는데 와서 좀 가져가라 하면은 잘 안 오실 겁니다. 그러니까 아까우니까 천상 자기가 뽑아 가지고 또 직접 갖다 줘야 되는데, 그래서 갖다 줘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좀 가려 가지고 오지 뭐 이래 가지고 누구 고생시키려고 오히려 이런 <laughs> 그런 소리나 또 그러니까 먹을 만큼만 예, 조금만 심는 게 좋아요. 예, 열무씨입니다. 진품 열무라 해놨는데, 예, 뭐 말 그대로 열무예요. 그리고 뒤에 심는 걸 보면은 5월, 6월, 뭐 7월까지 심는다고 했는데, 그래서 약 한 달 반 정도, 한 달 보름 정도 성장 기간을 거쳐 가지고 수확을 하게 되는데, 뒤에 표시는 이래 돼 있어도 지금 심어도 이거는 괜찮아요. 그리고 지금 심어 가지고, 지금이 3월 말이니까 지금 심어 가지고 4월 말 정도 수확을 한번 해먹고 그 다음에 한번 더 뿌려도 괜찮아요. 그래서 여기서 지금 표시된 것처럼 5월, 6월, 7월 이렇게 더 뿌려도 된다는데, 예, 열무는 좀 일찍 심어서 봄, 여름이 올 때까지 두 번 수확을 해 먹을 수 있습니다. 물론 두 번째 심은 거는 약간 성장도 조금 봄에 심은 것만 못하고 조금 부드러운 맛도 없고 또 벌레를 많이 타요. 그래도 뭐 열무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그렇게 두 번 심어 먹을 수 있는 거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좋겠네요. 자, 열무 씨입니다. 뭐 색깔이 이렇게 빨간 거는 소독 코팅을 해서 그렇고, 자, 한번 심어 볼까요? 이거 한 손으로 카메라 들고 한 손으로 이렇게 하려니까 어설프네요. 자, 씨는 그렇게 많이 뿌릴 필요는 없고, 그리고 이제 씨는 이렇게 좀 골고루 가야 되는데, 이제 지금 보면은 제가 한 손으로 어설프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막 뭉쳐져 있어요. 이럴 때는 손으로 한번 이렇게 문질러 줘 버리면은 좀 골고루 섞이니까 이렇게 해주시고, 양은 뭐 이 열무씨 발화율을 한 50에서 한 70% 정도 봐주세요. 그러면은 그 숫자가 나올 거니까 너무 많이 뿌려버리면은 또 그 옆에 다른 작물들하고 이렇게 양분을 서로 빨아들이려다 보면 서로 좀 서로 못 자라요. 그리고 뭐 흙 덮는 거는 예, 이렇게 뭐 간단하게 덮어주시면 되고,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열무는 그 재배 기간이 한 달 보름 정도, 예, 뭐 양분도 많고 또 맛이 있고, 특히 봄에 이거 담는 열무김치가 가장 부드럽고 맛이 가장 좋아요. 그리고 또 한 가지, 주위에 새들이 있는 데는 이 새들이 이 씨를 뿌려놓고 가면은 좀 얕게 심으면은 와서 새들이 열무를 다 이렇게 파먹어 버려요. 그래서 조금 깊게 심는 게 좋고, 또 새들이 와서 얘들이 좀 <laughs> 영리해요. 딱 그렇게 심는 거 알면은 계속 기다렸다가 오히려 사람 가고 나면은 내려와서 이제 뿌리를 파가지고 뭐 어떨 때 보면은 뭐 아예 뭐 씨를 말려버리고 하는데, 예, 그렇게 뭐 피해가 심한 지역이라면은 이런 고라니망 같은 거 뭐 이렇게 망이 있으면은 망으로 씌워 놓으면 좋아요. 자, 6시 36분입니다. 이제 어두워지기 시작하네요. 보세요. 이거 제가 3,000원 주고 샀는데 지금 이만큼 뿌리는 게 이 양이 한 10분의 1도 못 썼어요. 근데 씨가 남았다고 아깝다고 이거 왕창 뿌리시면은 심어 놓은 거 많고 서치는 곤란이고 막 그런 경우가 생겨요. 자, 저녁에 퇴근길에 호다닥 심은 열무, 아마 이리 심어도 잘 날 거예요. 나중 새싹 나고 싱싱하게 자라는 모습 다시 한번 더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고맙습니다.